안녕하세요. 융밍TV입니다. 오늘은 베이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철판 아이스크림 넣는 베이스. 그럼 만들어 볼게요. 제가 어제 영상을 올린다고 만들었는데 물을 너무 조금 넣어서 이게 액체 괴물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처음부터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소개를 갑시다. 고고. 네. 준비물은 아클, 그 다음에 다 두 개, 그 다음에 물, 통, 이랑 물이랑 통이 필요해요. 물통이 아니라. 그 다음에 휴지. 저는 휴지가 흰색밖에 없어서 헬로키티나 아니면은 이 휴지를 쓰겠습니다. 먼저 물에다가 알클레이를 넣어줄 겁니다. 대충 이 정도? 부족하면 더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섞어줍니다. 괜찮아요. 이거 어차피 깔았으니까. 천점이 다 떨어졌어요. 자, 녹이고 올게요. 네, 지금 이렇게 됐는데 물 너무 많아서 알클 넣기는 조금 그래, 조금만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클레이를, 아니 물을 여기서 조금 넣어줄 거예요. 너무 많아요 지금. 얘는 혹시 모르니까 이따 쓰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되었으면 휴지 넣어줄게요. 넣어줄게요. 너무 많이 넣었다. 이 정도 섞어줄게요. 베이스 만들기 참 어렵네요. 제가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조금 묽어야 하는데 더. 결국 다 넣었습니다. 휴지 넣고 나니까 생각이 바뀌었어요. 하고 올게요. 짜잔, 다 했어요. 베이스 만들기 완성. 이제 망친 액체 괴물도 한번 만들어볼게요. 이걸, 아이고. 그러면 물 뜨고 올게요. 네, 지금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이렇게 됐던 걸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베이스를 만들었으니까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어야겠죠? 당연히. 흘린 건 다음에 치우면 되는데. 이게 이게 원래 액체물로 되잖아, 베이스 만든다는 거. 그래서 그런지 조금 묽으네. 점점 흐르는 액체 괴물이 되고 있어요. 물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넣어주었습니다. 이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조금 더 넣어줄게요. 뭔가 물풀난 것 같다. 여기가. 좋았어. 잠시만요. 휴지를 더 가지고 올게요. 네. 휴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이제 또 휴지를 넣도록 하겠죠. 조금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지를 넣어서 그런지 점점 또 이따가 이거 한 다음에 한 개 보여드릴 게 있어요. 그걸 이따 지금 말 안 해놓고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진짜 한 번 친구가 제가 안 보고 한 거거든요, 이거를. 오, 신기해. 제 친구가 영상을 올리는데 친구가 맨날 학교에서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더라고요. 와, 이거 어떻게 만들었더니 막 이거 그냥 휴지 넣고 하면 된다. 천점이나 하면 된대. 천점, 우리 집에 여기. 이거 자기도 진짜 완전 예쁘게 나왔거든요. 이거 그럼 이거 내 집 천점 있냐? 그랬거든요, 제가. 있대요. 아니, 없대요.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냐 했더니 막 아이클레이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액체괴물 또 됐네. 물 더 넣어야겠다. 혹시 니네 액체괴물 만들었을 것 같아. 베이스 만들기가 참 어렵죠. 휴지 몇 장은 넣은 것 같은데. 휴지 때문에 쪼글쪼글해지네 이게 녹으면서. 이거는 다트보. 다트보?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베이스 같은데 이건 액체괴물 같아요. 그래서 섞을 수밖에 없겠죠? 네, 베이스 액체괴물 완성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응? 이렇게 된 게 어디 갔지? 이따가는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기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오, 느낌이 싹 오네요. 뭔가 휴지를 여기 만졌잖아요. 여기만 진짜 딱딱하고 있는데 말랑말랑. 이렇게 해서 베이스 완성! 바이바이!